이 모든 비교 불가한 혜택은 오직 유플러스 프로야구에서만.
지금 여기서 바로 신청하세요. 빨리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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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벌써 몇 승째야? 십 승 넘었지?
아, 그걸 엘에이 가서 직접 봤어야 되는 건데.
아, 뭐 엘에이가 옆 동네냐? 거기 어떻게 가냐?
야야, 엘에이 직관 보내준다.
야, 그게 우리들 다 당첨될 확률이 얼마나 되겠냐?
한 명만 당첨돼도 두 명 다 보내줘.
에이, 그런 게 어딨어. 그리고 엘에이 가려면 비행기도 오래 타야 되고 좌석도 좁아가지고 엄청 힘들어.
비즈니스석이야, 비즈니스석.
막상 가보면 말도 안 되는 데서 막 쪼그리고 자야 돼.
오성급 호텔. 별이 다섯 개 오성급 호텔. 난 한 번도 자본 적이 없어.
에이, 그런 게 어딨어. 진짜? 봐봐! 거기다 카탈리나 섬 투어까지. 아, 말이 돼?
말이 돼요. 유플러스에서는 말이 돼요.
말이 되네.
지금까지 들어본 적도 없던 이런 프리미엄한 혜택은 오직 유플러스 프로야구에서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
말이 되네? 야, 말도 안 돼.
아, 맞다. 너도 유플러스 맞지?
아, 나는 S. 나도 U 플러스지. 오늘부터.